경기도 수원의 한 교회. 월드컵을 준비하는 열기는 이곳에서도 뜨겁게 다가옵니다. 십여 명의 교인들이 대형 스크린을 설치하기 위해 옥상에서 전깃줄을 끌어내립니다. 바닥에 고인 물을 쓸어내는 아이의 모습도 보입니다.
돗자리 깔면은 젖으니까 이게 다 그리스하고 우리 한국하고 하는데 대~한민국!
빵과 간식을 가져와 함께 나누는 모습이 정답습니다. 이들은 남아공 월드컵 첫 경기를 맞아 거리 응원을 준비하는 사람들. 비가 내리는 악천후 속에서도 힘들다는 내색 한 번 없이 모두가 열심입니다. 첫 경기를 앞둔 설레임도 있겠지만 함께한다는 것이 이들에게는 더 큰 즐거움입니다. 전반 칠 분, 이정수 선수의 선제골로 금세 축제 분위기에 빠졌습니다. 우리 선수들의 슈팅이 골대를 벗어나가자 아쉬움의 탄식이 이어졌습니다. 후반에 들어 박지성 선수의 추가골이 터지자 사람들은 승리를 확신하며 환호했습니다. 결과는 이 대 영 한국의 완승. 이날만큼은 대한민국 모두가 하나 된 축제의 밤이었습니다. 경기etv뉴스 김선아입니다.